자, 그라데이션 효과를 직선적으로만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선 영상에서 소개해 드린 것과 같이 글자를 먼저 적으시고요. 그 이후 글자를 이미지화 시킨 다음에 썸네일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적용할 부분이 선택이 되었고요. 자, 처음에 앞선 영상에서는 현재 요 모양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적용을 했었는데요. 자, 각각 어떤 효과로 변하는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있는 부분은 원형으로 되어서 그라데이션이 적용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안쪽에서 바깥으로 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고요. 반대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요. 클릭을 하고 안쪽에서 바깥으로 하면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이전과는 다르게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네 번째 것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변하는지. 자, 이렇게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바깥에서 안쪽으로 할 경우에도 느낌이 완전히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바깥에서 안쪽으로, 바깥에서 안쪽으로. 자, 각각 달라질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취향대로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하고 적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작업이 완료됐으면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해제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